모든 이에게 선한 영향력을. 안녕하세요. 안녕, 선한오빠입니다. 여러분들 교회에서 헌금하세요? 네, 저도 하고 있는데 어떤 거 하세요? 감사헌금, 십일조, 건축헌금, 일천번제, 선교헌금 많이 하잖아요. 오늘은 헌금 중에서 우리가 알아야 할 법 십일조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아, 십일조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이렇게 해야 하는구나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저는 목회를 하는 사역자는 아닙니다. 저는 주님을 닮아가고 싶은 일반 청년인 점 유의하시고 쉽고 간략하게 준비해봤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지 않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 시작해볼까요? 먼저 시작하기에 앞서 십일조를 해야 하느냐 하지 않아도 되느냐 이렇게 두 가지 의견이 나오는데요. 하지 않아도 되느냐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십일조는 구약의 제도인데 왜 이 시대까지 가져와서 해야 하느냐, 옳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은 두 가지 유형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 올바른 성경적 헌금관을 알고 싶어서, 두 번째는 아 몰라 몰라, 아 귀찮아, 헌금 안 해, 헌금을 하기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6장 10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된다 라고 시작합니다. 우리가 구약의 제도를 바라봤을 때 참고할 사항이 있어요. 이것을 구약적으로만 생각해서도 안 되고 이 시대 눈으로만 바라봐서도 안 됩니다. 즉 중요한 것은 구약이 말하는 신앙의 중심을 이어받아서 나의 삶에 적용해 보는 것입니다. 기독교인들이 말하는 십일조는 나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는 고백이 담겨져 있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십일조를 먼저 한 인물이 있는데요. 그 인물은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은 창세기 14장 멜기세덱에게 십일조를 드린다고 이야기를 했고, 창세기 28장에는 야곱이 베델에서 쉬고 꿈을 꾸고 그 뒤에 스스로 십일조를 드린다고 약속한 것이 바로 십일조입니다. 이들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축복이고 은혜임을 알았습니다. 내 수입의 10분의 1을 하나님 앞에 드린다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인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학교를 마치고 집에서 일을 하면서 월급을 받는 입장이 되다 보니까 쉽지 않더라고요. 왜 쉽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곰곰이 해봤는데요. 내 것 중에 10분의 1을 하나님께 드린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십일조는 내 것 중에 10분의 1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 중에 10분의 1을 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것은 신앙의 결단이 없이는 하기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십일조를 못하는 사람들은 아쉽게도 물질에 매인 사람입니다. 결론입니다.
우리 믿는 주님의 자녀들은 십일조를 열의 열이 다 주님의 것인데 그 중에 특별히 주님의 것입니다. 정해서 10분의 1을 드리는 것입니다. 특별해서 드리는 것임을 우리가 깨달았으면 좋겠고, 이게 훈련이고 훈련임을 잃지 않고 제가 주님의 것을 인정합니다. 제가 잃어버리지 않고 기억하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십일조를 우리가 그냥 형식적으로 드린 것이 아니라 의미가 있고 다 주님의 것인데 특별히 10분의 1을 주님께 드린다는 그 고백으로 십일조를 할 때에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그 주님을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십일조에 대해서 이야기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이 느낀 점을 댓글로 작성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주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샬롬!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